그 다음날 이제 압록강을 건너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거기에 경비대가 한 백 미터 구간을 이렇게 무기 차고 서 있어요.
어, 압록강.
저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우리 아빠가 생각하다가 우리한테 중국 애들 옷을 다 입혔어요. 이렇게.
어.
입혀가지고 내가 저 경비대장을 시, 이 시선을 따돌려가지고 얘기를 막 하는 동안에 너 뒤로 빨리 너네 셋이 넘어가.
어.
음. 돌아보면 그냥 끝장이니까 돌아봐.
어. 아휴.
건너가. 그 경비대장하고 아빠가 막 얘기하는 동안에 건너가는 거예요, 지금.
응. 어.
거의 건너갔는데 돌아본 거야, 이 경비대장이. 돌아본 거야, 이 경비대장이.
어머.
어.
어.
아빠하고 얘기하던 사람이.
어.
어.
저 뭐야?
어.
어머.
애들이 저기 왜 저길 건너가지?
어머, 어머, 어머.
어.
보라기를 불고 난리 난 거야, 막.
어머머머.
어머나, 어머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머니에서 총을 꺼내가지고
아, 무서워, 진짜.
저희 쪽에 이제 쏘기 시작했는데 빵빵 소리가 나는데 막 전쟁이 난 것 같은.
얼마나 놀래면. 어.
내 동생들은 아! 막 쓰러지는데 내가 동생들 막 끌고 <laughs> 무조건 막 뛴 거예요. 그냥 정신없이.
어. 응.
근데 우리 아빠가 야, 아까 중국 애들이 여기 건너와가지고 놀다가 지금 가는 것 같더라.
아.
왜냐면 우리한테 중국 애들 옷을 다 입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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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걸 다 계산을 하신 거야, 아빠는.
음.
아, 중국 애들 옷, 옷 입었지 않았냐고. 그러네. 그래서 거기서 멈춘 거예요, 이게 경비대장이.
아, 그렇게.
그, 그래서 저희가
아버지가 대단하셔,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버지가 대단하셔.
아버지가 대단하셔.
결국은 건너갔어요.
어. 어.
근데 거기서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면서 야, 니네 북에서 온 애들이지?
응.
너네 여기 있으면 잡혀서 다시 저기로 갈 수 있으니까 우리 집에 들어가 있으래요.
음.
그래서 저는 너무 고맙잖아요.
어.
그래서 예 하고서 들어갔어요. 할머니가 손주를 이렇게 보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할아버지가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할머니가 갑자기 또 옷을 입으시더라고요.
어메, 뭐여?
네! 할머니 나가시는데 바깥으로 문을 잠그고 나가시는 거 있잖아요. 이게.
어.
아, 신고하러, 신고하러 가시는 거구나.
신고하러 가세요.
아.
동생들 보고 빨리 나오라고. 무작정 동-, 데리고 나와서 넘어가려니까 바깥에 문은 잠겨있지.
응.
이 담장이 엄-, 우리 키보다 엄청 높는데 어떻게 넘어가. 내 동생들 보고 내 어깨 짚고 빨리 건너가.
오케이, 어, 어, 올라가. 어.
동생 둘을 먼저 넘기고 그다음에 저는 막 발 달달 매달려가지고 이거 안 넘어가면 난 죽겠구나 하는 생각이니까 막 초인간적인 힘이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그, 그렇다며.
어.
그래가지고 뛰어넘었어요, 아무튼.
어.
그리고 할머니 가는 방향하고 반대 방향으로 뛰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지. 어.
어.
우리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막 정신없이 뛰었는데 이제 아빠 엄마 오기를 기다리면 돼.
어.
두 시간을 기다리는데 야, 아빠 엄마 못 건너면 또 어떡하나.
음.